안녕하세요, 니트콩입니다. 아이고, 오늘은 시작부터 <laughs> 어, 오늘은 그 예전에 한번 소개해 드렸던 재사용 빨대 뒤에 수세미 실을 이용해서 코드 형태의 수세미를 달아준 다음 좀 세척력을 높이는 그 영상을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잖아요. 근데 그거에서 약간 디테일을 추가하는 영상을 좀 찍어 볼 건데요. 어, 그 솔을 사용해 보신 분들 피드백 중에 빨대가 너무 길면, 그러니까 벤티 사이즈 정도 되는 거죠. 그 재사용 빨대 크기가. 그러면 이 솔 자체가 짧아서 조금 들어가지가 않는다. 그래서 이 자체가 좀 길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들을 많, 어, 가끔 해주시는 분들이 있었어요. 근데 제가 안 그래도 좀 알아봤는데 이게 제일 길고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솔이 제일 길고, 여기서 한 이, 삼 센티미터라도 더 추가를 하려면 제가 주문 제작을 해야 되더라고요. 근데 그 수량이 좀 어마어마해서 어, 다이소도 아니고 저, 제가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그건 포기했고요. 조금 더 그러면 어, 그 불편한 부분을 어떻게 하면 좀 보완할 수 있을까 고민을 했는데, 생각을 해보니까 이 <clears throat> 고리 부분에 있는 여기 이제 보통 그 먼저 소개해드렸던 영상에서는 코드를 다 뜨고 바로 이렇게 짧은뜨기로 두고 연결해가지고 마무리하는 형태였잖아요. 그래서 여기가 좀 두꺼워서 좀 더 불편하셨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보통 벤티 빨대를 쓰실 때 제가 안내, 선물 드리면서도 안내를 드렸던 것이 어, 벤티 빨대는 좀 길 수 있으니까 얘를 먼저 이렇게 빨대에 집어넣고 이렇게 집어넣고 잘 안 들어가면 음, 젓가락이나 포크로 이렇게 좀 밀어주시라 말씀을 드렸었거든요. 근데 밀기에도 뭐한 게 얘가 너무 뚱뚱하니까 좀 걸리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마무리 하시기 전에 그냥 사슬뜨기로만, 이중사슬 말고요, 사슬뜨기로만 한 세네 코 떠주시는 거예요. 세네 코를 떠주신 다음에 이제 솔 끝에 고리에 짧은뜨기로 연결을 하고 연결을 하고 이제 실은 잘라주시고요. 자른 실은 이제 또 정리를 해주는 게 좀 깔끔하겠죠.
특별히 꼼꼼하게 정리를 하시면 물론 좋겠지만 어차피 소모품이고 그러니까 너무 이 정리하는 거에 막 어, 어떻게 하면 깔끔하게 할 수 있지 막 이렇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냥 할 수 있는 한에서 가장 간단하면서도 티 안 나게 코 사이로 숨겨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정리를 마저 해주시고, 그리고 여기가 좀 동그라니까 이렇게 살짝 눌러서 빨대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만 이렇게 눌러서 넓적하게 만들어 주시고, 지금 이게 벤티 빨대거든요. 그래서 벤티 빨대에 얘를 이렇게 넣은 다음, 그러니까 빨대보다 솔이 살짝 짧아요. 그래서 요럴 때는 이 젓가락입니다. 젓가락으로 여기를 이렇게 살짝 밀어주시는 거예요. 끝에를. 그럼 살짝 밀면 이 반대편으로 이렇게 솔 나오는 거 보이시죠? 그래서 얘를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. 근데 원래 아, 이건 제가 그 완제품 파느라 포장해놨던 건데, 원래 있던 아이는 여기가 이게 좀 뚱뚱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가 조금 잘 안 들어가요. 얘, 얘가 워낙 뚱뚱해서 이렇게 밀어도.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조금 불편하셨던 것 같거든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쓰려면 쓰는데 조금이라도 편하게 쓰면 좋으니까 오늘의 이 디테일을 알려드렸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